안녕하세요. 천안세움교회 말씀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들이 월요일 날 저희들이 교회 정교인 수련회가 있어서 오늘 영상으로 대처하려 합니다. 디도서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오늘 보게 될 텐데요. 지금 사도 바울이 젊은 디도에게 그레데섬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 교회를 세워가기에 힘들어하고 있는 디도에게 격려하기 위해서 이 서신서를 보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교리를 바로 세우는 것 밖에는 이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기에 디도도 격려해주고 또 디도의 권위도 세워주기 위해서 이 서신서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정말 짧지만 주옥 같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구원의 교리를 굳건하게 세워주는 그 마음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지, 오늘 결론적으로는 영생의 소망을 이을 상속자라는 것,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깨닫고요. 이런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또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영적 시각을 또 확증해가는, 또 확대해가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조명하여 주셔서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디도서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오늘 디도서의 구원의 교리를 체계적으로 이렇게 잘 설명한 부분이 또 어디 있을까 할 정도로 아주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원받기 이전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이것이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저희들이 구원받아야 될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해서 그들이 이 종노릇하는 비참한 생활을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고 구원을 간구해서 그들이 구원받았듯이, 이러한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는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이죠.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어리석었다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요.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참으로 하나님의 질서 속에 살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지혜를 전혀 알지 못했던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삶을 살았고요. 속은 자요. 이 속았다는 것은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세상의 거짓 진리들이 저희들은 또 그것이 옳은 줄 알고 쫓아가서 속았다는 것이죠. 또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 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줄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서 열심히 쫓아갔지만 결국 종노릇, 그들의 종밖에 되지 못했다는 것이죠. 악독과 투기와 가증스럽고 피차 미워하는 인간과 인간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잔인할 정도로 깨질 수가 있을까 할 정도의 그러한 삶을 저희들이 살았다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삶 속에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어요. 그것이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났다. 이것이 구약의 말씀을 보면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 언약을, 언약을 체결해 주시고 그 언약을 완성해 가시는 그 과정 과정, 이스라엘을 사랑과 또 자비하심으로 이끌어가는 그 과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어디에 결정적으로 나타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 있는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뿐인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사랑을 나타내 주셨다는 것이죠. 또한 이러한 사랑을 보여주시고 나서 저희들을 구원하신 방법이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당연히 저희들은 의로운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족하는 의로운 행위를 왜 할 수 없습니까? 저희들은 영적으로 죽었다니까요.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가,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자들이 어떻게 의로운 행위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중생의 씻음, 저희들을 죄로부터 씻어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씻어주셔서 저를 다시 태어나게 해주셨어요. 이제 영적으로 다시 거듭나게 해주셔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혼이 살아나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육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제 그 구원을 완성해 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이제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 구원이 효력을 나타내고 효과적으로 저희들 삶 속에서 능력으로 나타내도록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칠 절에 보니까요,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셨다. 바로 이겁니다. 결국 저희들은 구원을 통해서 이 땅을 나그네로 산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잇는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제 끊임없이 지금 저희들 안에서 이 은혜가 역사하십니다. 저희들이 앞에서 디도서 앞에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사이에 저희들이 그걸 보지 않았습니까? 은혜가 이제 저희들을 양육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이고 복된 삶입니까? 그래서 마지막 팔 절에 보니까요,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디도야, 너 이 복음 굳세게 말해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줌으로 인해서 말씀 안에 굳건하게 교회를 다시 세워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지금 이 말씀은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전에 그 어리석었던 그 속았던 그 인생의 삶을 왜 부러워하고 다시 보고 있느냐? 다시 그 시선을 하늘로 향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오늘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서 다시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여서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합니다. 선한 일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해가는 그 일을 열심히 하는 자로 다시 회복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바로 그런 의미 가운데 이러한 복음을 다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짧지만 완벽하게 지금 설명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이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이냐라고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도 이 복음을 듣고 이 복음이 우리 안에 믿어짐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넉넉하게 절제하고 인내하고 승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 문제를 풀어가면서 삶으로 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왜 디도에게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된다는 사실을 전하라고 말합니까? 저희들이 이 세상을 나그네로서 사는 그런 삶 속에서 지금 그레데 섬에 사는 사람들의 이 땅에 집착하는 그 모습, 이것을 흉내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다는 거예요. 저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영생의 상속자, 영생의 소망의 상속자다. 그러니 다시 그 시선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로 향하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복음을 통해서 이 복음의 능력을 다시 회복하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저희들이요, 어디 여행 가서 거기 것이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 저희 마음속에 늘 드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아, 빨리 집에 가고 싶다. 뭔가 여행지에서 즐거운 것 같고 그 여행지에 있는 것들이 좀, 아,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저희들이 거기에다 마음을 쏟지 않습니다. 왜요? 저희들에게는 다시 가야 할 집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한 저희들이 가야 될 그런 안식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희들이 집에 딱 돌아오자마자 뭐라고 합니까? 와, 집이 정말 집이 천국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집으로 옴으로 인해서 비교적으로 비로소 편안한 잠자리에 들 수가 있고 마음껏 이제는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편안한 마음을 갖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들이라서 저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자들입니다. 이 땅은 그저 나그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러니 이제 저희들 시선을 다시 영생의 소망의 상속자라는 것을 깨닫는 거로 회복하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느낀 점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영생의 소망을 지닌 상속자가 된다는 바울의 가르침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저희들이 이 영생의 소망의 상속자가 됐다, 영생의 소망을 지닌 상속자가 됐다, 이 말을 딱 들었을 때 혹시 이런 마음 드십니까? 그래, 난 재벌집 막내 아들 두렵지 않아. 재벌집의 상속자, 그거 부러워, 부럽지 않아. 나는 영생의 소망을 지닌 상속자, 이거면 돼. 이런 마음이 벅차오릅니까? 저희들 가운데 이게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혹자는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어느 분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목사님, 목사님 재벌집으로 태어나지 않아서 그러죠? 그렇습니다. 저는 재벌집 아들이 아닙니다. 단 그러나 저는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부유한 그 솔로몬, 재벌집 비교도 안 되는 그 풍성한 재물을 가진 솔로몬의 마지막 고백, 헛되고 헛되도다. 절대 그런 것들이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그 고백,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저들을 이 세상에 사는 지혜, 능력, 그것은 영생의 소망을 지닌 상속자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오는 만족감입니다. 그것이 저희들을 이 세상을 넉넉하게 순간순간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지혜를 가져다주는 복된 말씀입니다. 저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그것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래서 결단과 적용을 보면요. 내가 영생의 소망을 확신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혹시 저희들 가운데 이럴 수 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광야가 어려워서 광야를 지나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이 훈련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것이 말씀으로 사는 거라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훈련하고 원하셔서 광야로 지금 훈련하고 계시는데, 그거를 견디지 못해서 원망하며 애굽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희들에게 그러한 삶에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것은 훈련하는 과정이고요. 다시 저희들 시선을 하나님 나라로 향할 때 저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게 됐고요. 또 이 세상을 사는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부분을 오늘 회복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 시선을 하늘로 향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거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하나하나 하나 그 원인, 그 과정, 또 결과, 이 모든 흘러오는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시면서 새 희망을 얻는, 소망을 얻는, 능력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희들은요, 재벌집 부러워하지 않, 재벌집 막내 아들 부럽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 영생의 소망을 지닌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것, 그것만으로 저희들은 넉넉하다는 것 다시 한번 충만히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잠시 잠깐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저희들이 한눈을 팔고 롯의 아내와 같이 구원받기 이전에 그랬던 여러 가지 세상적인 구원에 대해서 부러워하고 그런 물질을 부러워하고 이 세상의 정욕과 그렇게 마음껏 사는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곁눈질하고 그러한 삶을 저희들이 살았다면 이 시간 그것들이 다시 한번 어리석고 저희들을 유혹하는 참으로 헛된 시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소망을 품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으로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는 하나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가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으로써 다시 재무장하시고요. 오늘 하루 힘있게 승리하십시오. 저는 내일 새벽에 또 하나님 말씀으로 같이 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